iOS 챗GPT가 나왔습니다. 한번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. 이 앱은 미국 앱스토어에서만 다운로드가 되고요. 제가 댓글에다가 어떻게 미국 계정을 만드는지를 이렇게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. 그러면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성으로 녹음할 수 있는데 음성을 챗GPT가 음성으로 답해주는 게 아니라 음성으로 이제 말을 하면 그거를 텍스트가 읽어서 이제 텍스트로 답을 해줍니다. 한번 제가 해볼게요. 옆에 아래 보시면 이 오디오처럼 보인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. 안녕 챗GPT, iOS로 오픈한 거 참 축하해. 이렇게 보이시죠? 그러면 누르면 와, 이렇게 답이 나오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너의 이름은 뭐니? 너는 닉네임이 있어? 그게 궁금하네. <laughs> 그럼 제가 좀 심오한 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는 사랑이 영원한 것 같아? 아니면 일시적인 것 같아? <laughs> 너 참 똑똑하구나. 그러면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하니? 잘 인식이 안 되나 보네요. 아, 됐습니다. 대답이 참 똑똑하네요. 챗GPT, 난 이제 자러 가야겠다. 너도 잘 자고 우리 내일 또 대화하자.
제가 느낀 거는 상당히 한글로도 참 대답을 잘해주고 영어 외에 한글도 너무 인식을 잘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미국 계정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보신 다음에 테스트 해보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런칭을 해가지고 저도 미국 계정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바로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